자, A 코드. 이번에는 A 메이저 코드 알아보겠습니다. 자, 너무 많이 배우면 머리 아파요. 그죠? 오늘은 딱 하나만 A 메이저 코드 배워보겠습니다. 그냥 A 코드라고 부르죠. A 메이저 코드를 그냥 A 코드라고 부릅니다. 자, 제가 이 그림에다가 이렇게 조그만하게 아주 멋지게 그림을 그려서 이렇게 올려놨어요. A 메이저 코드 그림. 자, 요 안에 손가락이 3개가 다 들어가야 되는 건데요. 이렇게. 자, 첫 번째로 중지. <laughs> 중지를 여기 4번 줄 2플랫, 여기 중지. 그 다음에 약지를 똑같은 칸이죠. 3번 줄, 3번 줄 2프렛. 자, 그런 다음에 새끼손가락을 여기 2번 줄 2플랫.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되는 거예요. 한 칸 안에 여기 다 들어가야 돼요. 이렇게 좀 보이시나요? 이렇게 다 들어가야 돼요. 옹기종기 모여서 이렇게 다 들어가야 됩니다. 자, 이게 첫 번째 폼이고요. 예전에는, 지금은 이렇게 잡는데 예전에는 이렇게도 많이 잡았어요. 물론 지금도 이렇게 잡아도 돼요. 자, 같은 코드인데 손가락 쓰는 게 다르죠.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검지, 중지, 약지를 이렇게 여기 다 집어넣는 거예요. 이렇게 A 코드. 저는 요즘 이렇게 잡고요. 이 장단점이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 검지 하나로 이렇게 뭉뚱하게 동시에 다 누르는 겁니다. 이렇게. 자, 요거 하나를 이렇게 눕혀서 아까 눌렀던 세 개를요, 동시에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한 개로 다 이렇게. 손가락 하나로 이렇게. 자, 대신 이렇게 누르면 1번 줄, 제일 가는 줄 1번 줄은 소리가 안 나는 거를 감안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누르면 이 살점이 되어 가지고 1번 줄 소리가 잘 안 나요. 물론 나게 하려면 이렇게 요런 것 이렇게 뭐 어떻게 이렇게 요런 거 탈 수가 있는데, 이렇게 조심스럽기에는 너무 빨리빨리 음악이 너무 빨리빨리 지나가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심스러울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1번 줄은 소리 안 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알겠죠? 자, 첫 번째 폼을 1번, 요 손가락 3개로 중지부터 1번, 이걸 1번 폼이라고 얘기할게요. 1번 폼. 검지부터 누르는 걸 2번 폼. 한 손가락으로 다 누르는 걸 3번 폼. 아시겠죠? 이렇게. 대충 이렇게 번호를 할당을 하겠습니다. 왜 번호를 할당했냐 하면 각 코드마다 좀 장단점이 있어요. 아니, 각 폼마다 장단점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1번 요놈은 나중에 A 마이너 코드 갈 때도 편하고요. 뭐 C 코드 갈 때도 편하고 이렇게 편해요. 그렇죠? 예. 그리고 2번 폼은 뭐 sus4나 뭐 7 뭐 이런 거 할 때 편하고, 그리고 3번 폼은 뭐 락 음악 같은 거, 이런 락 음악 할 때 3번 폼이 편해요. 그래서 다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렇지만 우리는 누굽니까? 네, 왕초보입니다. 왕초보는 그런 거 바라면 안 되죠. 그래서 <laughs> 내가 욕심이 좀 있다 싶으면 다 이렇게 외우시고요. 에라이 모르겠다 싶으면 1번 요것만 외우세요. 초보답게 무리하지 마시고, 아시겠죠? 자, 이제 이렇게 외웠어요. 이렇게 외웠으면 제 영상을 일시정지 하시고 조금 연습을 하세요. 좀 연습을 한 다음에 조금 있다가 연습이 충분히 되면 다시 일시정지를 풀어서 다시 영상을 이어서 보세요. 자, 연습을 충분히 하셨나요? 자, 이제 외우셨죠? 이렇게 외우셨죠? 자, 외우셨으면 A 코드 연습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박자에 맞춰서. 자, 우선 오른손은 기본적으로 5번 줄부터 긁으세요. 이렇게.
5번 줄부터 이렇게. 왜 5번 줄부터 이렇게 튕기냐 하면 5번 줄이 근음이에요. 근음을 모르시겠죠? 네. 그냥 하여튼 제일 기본이 되는 중요한 음이에요. 5번 줄이. 그래서 A 코드는 5번 줄부터 이렇게 긁는 연습을 버릇을 들이셔야 됩니다. 자꾸 말이 빨라지네요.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왼손. 왼손은 이렇게 엄지를 살짝 이렇게 6번 줄에 살짝 이렇게 걸쳐 있으면 좋아요. 이렇게 해서 상관은 없어요. 그렇지만은 그래도 가장 안정적인 자세는 이런 자세입니다. 살짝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힘을 적게 들이고 이제 소리가 눌려지는 코드 소리가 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아시겠죠? 자, 각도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런 소리가 나야 돼요. 자. 너무 꽉 쥐어도 안 돼요. 꽉 쥐면 금방 힘이 빠지고 소리가 더 안 나요. 적당한 힘으로 이렇게 눌러야 돼요. 예. 그런데 적당한 힘으로 눌렀는데도 소리가 안 난다. 그러면 그 악기가 문제가 있거나 안 그러면 본인이 다른 데 힘을 쓰는 거죠. 다른 데. 아시겠죠? 다른 데 힘을 쓰느라 소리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살짝 이렇게 제끼기도 해서 손목을 살짝 제껴서 소리 내도 상관없습니다. 나는 손가락이 짧아서 이게 잘 안 돼. 이런 사람, 그런 분들은 살짝 제끼세요. 이렇게. 근데 일반적으로는 살짝 이렇게 살짝 이런 느낌으로 이렇게 누르셔야 돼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이제 A 코드를 외우세요. 외우신 다음에 자, 어떻게 연습을 하냐? 자, A 코드 중에 요 한 개만 누르세요. 한 개만 누르시고 긁으세요. 자, 그 다음에 한 개 더 누르고 긁으시고, 또 그 다음에 또 한 개 더 누르시고 긁으시고, 드르릉, 또 드르릉. 자, 이해되세요? 자, 다시 제가 네 번을 드르릉 긁을 건데, 스트로크 할 건데, 이렇게 드르릉 긁는다는 게 스트로크라는 용어예요. 스트로크를 할 건데, 자, 한 개 누르고 하나, 한 개 더 누르고 둘, 한 개 더 누르고 셋, 또 그대로 넷, 총 4개. 왜냐? 우리는 4분의 4박자에 익숙해졌으니까 4박자씩 치는 연습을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우선 잠깐 보여드릴게요. 셋, 넷, 1, 2, 3, 4. 아시겠어요? 자, 어려우신 분들은 일시정지 누르고 한번 해보신 다음에 따라하세요. 자, 셋, 넷, 1, 2, 3, 4. 할만한가요? 네. 여기서 이런 질문할 수도 있어요. 왜 밑에 거부터 안, 이렇게 가는 줄부터 안 누르고 왜 위에 거부터 누르냐고. 네. 위에 굵은 줄부터 누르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내가 오른손 터치를 하잖아요. 터치를 할 때 먼저 닿을 확률이 빠른 줄부터 빨리 잡아야 되니까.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세 개 누를 일이 있으면 가장 내가 먼저 터치가 될 확률이 높은 여기 위에 줄을 먼저 눌러야 되겠죠? 나는 지금 여기 위쪽을 이렇게 칠 때 이렇게 치고 있는데 밑에 걸 먼저 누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선 급하니까 위에 거부터 눌러야죠. 급한 불부터 꺼야 하니까. 아시겠죠? <laughs> 자, 나 참 <clears throat> 힘드네요. <clears throat> 자, 하나, 둘, 셋, 넷. 아시겠죠? 자, 저랑 같이 해볼게요. 자, 정식으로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너무 어려운가요? 네. 근데 이걸 왜 연습하죠? 이렇게 궁금해할 수도 있죠. 이거는 말 그대로 나중에 A 코드를 자연스럽게 빨리 딱 잡기 위한 연습이에요. 이렇게 탁, 탁 이렇게 탁 잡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딱 눌러야 되는데 이 연습이 안 돼 있으면 거꾸로 이렇게 눌러요. 이런 식으로 눌러요. 이렇게. 이게 버릇이 되면 나중에 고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처음 코드를 배우실 때 위에 거부터 하나씩 누르면서 이렇게 박자를 맞추면서 누르는 연습을 하셔야지 좋은 습관을 들일 수가 있습니다.
이해되시나요? 자, 기타 잘못 배우신 분들은 막 거꾸로 눌러요. 이거를 이렇게. 우선 이렇게. 이게 편한 것 같아서. 근데 나중에 고칠 수가 없어요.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아, 죽는다. 그거는, 이건 취소할게요. 네. 계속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네. 근데 이렇게 버릇을 들이면 아주 좋습니다. 네. 자, 다시 연습해 볼게요. 더 천천히. 하나, 둘, 셋, 넷. 1, 2, 3, 4. 1, 2, 3, 4. 1, 2, 3, 4. 1, 2, 3, 4. 자, 할만하죠? 자, 아까 전에 2번 폼도 한번 해볼게요. 2번 폼은 똑같은 건데 이렇게 손가락이 좀 바뀐 거죠? 이렇게 누르는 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중지부터 누르는 거를 검지부터 누르는 게 2번 폼이었어요. 뭐 1번 폼만 해도 된다고 얘기했는데 욕심이 나니까 2번 폼도 해볼게요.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자, 3번 폼은 뭐 이렇게 연습할 게 따로 없는 것 같아요. 그죠? 3번 폼은 그냥 이렇게 참고로만 알고 계세요. 중요한 거는, 오늘 중요한 건 뭐죠? 1번 폼. 그리고 이렇게 하나씩 눌러서 연습을 한 뒤에 나중에 자연스럽게 이렇게 짠, 짠 이런 식으로 코드가 잡히는 거예요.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밑에 줄부터 누르는 습관은 나중에 정말 고칠 수가 없으니까 꼭 위에서부터 이렇게 누르는 습관을 길러주세요. 자, 오늘은 가장 기본적인 코드 A 메이저 코드 배워봤습니다.